자, 이제 출격 준비. 나 오늘 폼 미쳤다. 레벨 오른다. 찢었다 찢어. 따라올 땐 따라와봐. 신화 뽑았다. 진짜 우리 오늘 폼 미쳤다.
안녕하세요, 강우입니다. 미니히어로즈 Reborn 두 번째 영상은 정식 출시 후에 제가 지금까지 플레이를 하면서 좀 느꼈던 부분들, 그리고 꿀팁들, 그리고 과금에 대한 부분들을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제 레벨은 이제 정식 출시 버전인데 칠십구 레벨이고요. 테스트 서버에서 제가 플레이를 했던 레벨보다 훨씬 더 높은 레벨입니다. 현재까지 이제 정식 출시 후에 과금한 부분은 어, 한 오십만 원 정도 과금을 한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을 과금했는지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기보다 그냥 어떤 부분들의 효율이 좀 좋은지에 대해서 과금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릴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이제 꿀팁 같은 경우에는 전투가 끝난 후에 데미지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전투가 끝난 다음에 아래쪽에 그래프 버튼을 눌러 보시면은 내가 사용하고 있는 영웅들이 데미지를 얼마를 넣었고 얼마의 피해를 받았는지, 그리고 힐량 또한 이런 식으로 체크가 가능하니까 이런 그래프를 좀 분석해 보시면서 내가 쓰고 있는 영웅, 그리고 상대방에서 어떤 게 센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조합을 맞춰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뽑기 기록 부분인데요. 이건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다뤄드렸던 적이 있는데, 영웅을 뽑기를 한 다음에 기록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현재까지 내가 뽑았던 영웅들, 그리고 뽑았던 시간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 이 부분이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미니히어로즈 Reborn은 현재 뽑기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매일매일 삼십 뽑기를 무료로 획득이 가능한데요. 삼십 뽑기를 사용하고 나서도 매일매일 최소한의 금액만 충전을 하여도 삼십 뽑기를 한 번 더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제 모든 영웅 레벨업 관련 부분인데요. 미니히어로즈 Reborn 같은 경우에는 총 다섯 명의 영웅을 필요로 하지만 내가 사용하고 있는 다섯 가지의 영웅을 제외하고도 다른 영웅들의 레벨이라든지 장비 레벨을 올려주면 좋습니다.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각상에서 보시면은 이제 모든 영웅의 전투력을 증가하여 더 많은 보너스 획득 부분인데, 여기서 이제 필요한 전투력을 다른 영웅에서 그냥 보유만 하고 있는 영웅의 전투력을 올려주더라도 조각상을 레벨업 시킬 수 있는 여기에 있는 포인트가 증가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현재 해고랑 같은 경우가 전투력이 만 칠천사백구십육이고요. 조각상에서 내가 가진 포인트는 이천팔백이십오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해고랑을 레벨업을 시켜줬을 때 전투력이 대략 백가량 올라갔죠. 조각상에서 보시면은 필요한 전투력도 마찬가지로 올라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사용하지 않는 모든 영웅도 다 장비의 레벨도 올려주고 여유가 되는 선에서 레벨업도 같이 함께 진행해 주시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뭐 전사라든지 다른 마법사라든지 성장에 도움이 되니까 골고루 좀 올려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일일 퀘스트 보물상자 이제 퀘스트 맞게라고 적어놨는데, 게임을 진행하시다 보면은 여기에 메인 미션 같은 경우가 일일 퀘스트 보물상자를 뭐 일 회 수령을 한다든지 이거와 비슷한 퀘스트를 좀 보실 수 있는데, 미리 일일 퀘스트에 이제 상자를 전부 다 수령을 한 경우에는 카운팅이 되지 않고 퀘스트가 뜬 이후부터 카운팅이 되니까 이 부분은 꼭 참고하셔가지고 퀘스트에 맞게끔 상자를 수령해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wishlist 추천인데요. Wishlist 같은 경우에는 뽑기를 좀 하신 다음에 이제 wishlist를 진행하게 되실 때에는 첫 번째 전사, 그리고 서포터, 이제 원거리, 마법사 이런 식으로 한 종류씩 전부 다 선택을 해야지만 이제 wishlist를 이용하실 수 있는데, 전사 쪽에서는 지금 제일 무난한 바포멧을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서포터 쪽에서는 사일런스, 그리고 세 번째에서는 파일럿, 네 번째에서는 초선을 좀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같은 경우에는 인벤토리에 보시면은 골드 주머니와 그리고 경험치 주머니가 있는데, 이거는 최대한 스테이지를 진행 후에 개봉을 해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이유는 최대한 많은 스테이지를 진행을 하셔야 이게 시간당 벌어들이는 뭐 골드의 양과 그리고 경험치의 양이 다르기 때문에 스테이지를 최대한 많이 진행을 하신 다음에 개봉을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대부분의 유저분들한테 모두 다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이 다음부터는 과금을 좀 진행을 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팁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패스카드에서 광고 제거 같은 경우에는 모든 방치형 게임 같은 경우가 대부분 있는 이제 비엠 시스템인데, 광고 제거가 아마 가격이 육천 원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광고 제거 정도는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주간 카드 같은 경우에는 영웅 특혜 주간 카드, 그리고 낚시 특혜, 뭐 보물 특혜가 있는데, 낚시 특혜 같은 경우에는 스쿼드 레벨이 육십오 레벨이 되어야지만 해제가 됩니다. 하지만 먼저 영웅 특혜 주간 카드를 받아버리면은 이 주간 카드가 한 주가 끝나기 전까지는 다른 걸로 교체가 되지 않으니, 개인적으로는 이제 낚시 특혜 주간 카드를 좀 기다렸다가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월간 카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모든 게임에도 다 있다시피 뭐 그런 느낌인데, 일일 퀘스트와 그리고 주간 퀘스트 포인트당 올라가는 포인트를 합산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보상을 주는데, 가격도 칠천오백 원 정도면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가장 금액이 좀 비쌌던 영구 카드 부분인데, 영구 카드는 금액이 좀 사만 오천 원이고요. 스쿼드 삼십 레벨 도달 후에 스테이지 자동 추진이 오픈돼가지고 스테이지를 좀 자동으로 막히는 구간까지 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wishlist 영웅 모집의 기초 확률을 조금 더 올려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경기장 매칭 갱신 쿨 타임 대폭 감소, 경기장 방어 실패 보호시간 두 배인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계정에 구매를 했지만 개인적으로는 이제 과금을 좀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구매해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지만 아무래도 금액대가 좀 있다 보니까 고려를 좀 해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가장 좀 눈여겨볼 수 있는 거는 스테이지 자동 추진, 좀 편의 기능이죠. 어, 이 부분을 포기하고 구매를 하지 않을 것인지 그건 좀 생각해 보신 다음에 구매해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바포멧 부분인데, 제 본계정 같은 경우에는 이걸 다 구매를 해가지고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좀 다른 계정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바포멧 같은 경우에 신화 등급이고요. 처음 구매했을 땐 천오백 원이고 그 다음이 육천 원인가 칠천오백 원일 겁니다. 그리고 만 오천 원, 이걸 구매하시고 나면은 이제 사만 오천 원으로 해가지고 모든 바포멧을 다 구매하게 되셨을 때 현금으로 한 칠만 원 정도가 들어가고요. 그렇게 칠만 원 정도로 구매를 했을 때 바포멧은 팔 성까지 올릴 수 있고요. 과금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거를 거 없이 사주시는 걸 좀 추천해 드리고, 과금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께서는 그냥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초보자 payback 같은 경우인데요. 이것도 과금을 좀 하시는 분들은 삼천육백팔십 다이아가 대략적으로 한 칠, 팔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렇게 충전을 다른 곳에서 다 하시게 되면은 총 신화 선택권을 한 장, 그리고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거기다가 신화 조각까지 오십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냥 바포메트만 풀로 구매를 하셔도 초보자 payback이 아마 끝까지 다 찰 거고요. 그렇게 됐을 때는 바포메트 팔 성에다가 신화 등급 영웅들을 여섯 마리를 선택해서 얻을 수 있는데, 이 세 마리 중에서는 굳이 선택을 하자고 하면은 저는 손오공을 추천해드리고, 제 본계정 같은 경우에는 쌍두 드래곤을 선택을 해서 여섯 마리를 다 받았지만 별로 그렇게 효율이 좋은 것 같지 않고 차라리 손오공이랑 바포메트를 구매하신 다음에 투탱 체제로 가시는 걸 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계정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과금을 좀 하신 분들은 이 영웅 패키지가 뭔지 아실 건데, 이게 모두 다 구매했을 때는 총 비용이 칠천오백 원이고 신화 조각을 스물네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는 그냥 손오공과 바포메트를 선택해서 조각을 좀 구매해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것도 과금을 마찬가지로 하시는 분들에게 해당되는 부분인데, 초급, 중급, 고급, 럭셔리 이렇게 있지만 보상을 살펴보시면은 만 오천 원짜리 세 번을 구매하게 됐을 때는 다이아는 똑같고요. 그리고 뽑기권 또한 삼십 장으로 똑같습니다. 대신에 여기에 있는 전설 영혼석이라고 해가지고 스쿼드 백 레벨부터 이제 쓸 수 있는 품질을 올리는 그런 영혼석인데, 만 오천 원짜리를 세 번 구매하게 되시면은 이게 열다섯 개고 사만 오천 원짜리는 다섯 개이므로 밑에 거부터 구매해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급 모집도 마찬가지로 신화가 다섯 개짜리를 칠만 오천 원을 두 번 구매하게 됐을 때 십오만 원이지만 이건 열 개, 아래쪽은 똑같이 십오만 원이지만 다섯 개밖에 되지 않고요. 뽑기권과 마일리지, 보석은 동일하니까 칠만 오천 원짜리와 만 오천 원짜리 먼저 구매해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미니 히어로즈 오늘이 이제 이 일차인데 이 일차까지 좀 플레이하고 여러가지 팁에 관련된 부분과 그리고 과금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추천해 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마 낚시 쪽 영상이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뭐 영웅 추천이라든지 플레이어분들께서 좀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들을 좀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